아웽 아웽. 소서리스 상하탑 갑니다. 이것도 맞돌이거든요. 라카이서스 50% 보여드림.
라카이서스 1% 1포당 1,000원 미터 실패 시 실패콜.
골! 어우, 서포터 good. 신념 35%.
커마 귀엽다 크크.
야, 꿀벌. 죄송해요. 선봉대 40% good. 딜러들이 너무 센데요, 선생님. 자, 갑니다. 암수. 아요, 아드 까비. 익스라도. 익스. 와, 근데 딜 맛있다 확실히. 40%가 돼야 된다니까 지금 이제 고점 보려면. 아, 근데 이관문 50%는 빡세겠는데 이 딜러분들이 다 워낙 세가지고.
그럼 라카이서스 미터 때 나오는 숫자 총합.
총합이요? 아유, 좋습니다 형님. 오늘 그냥 아주 작정을 하셨군요. 라카이 썼을 때 총합하면은 나 이거 진섬 뜰 수도 있는데? 소서가 라카이 썼을 때 무력도 지려요. 천벌 때문에. 거마 켰습니다. 알려줘! 정보 없나요? 아, 내 아들. 아, 실망입니다. 근데 이거 잘하면 우리 무공? 아, 난 진짜 무공 왜 내가 없는지 이해가 안 가긴 해.
다음 주에 무공 벌금박 한번 기획해보시죠. 참여 의향 있음.
하긴이요. 아, 이지하네요, 그죠? 강투. 잠깐만. 아, 근데 라카이 썼을 때 미션이죠?
아가님의 라카이서스 때 미터 뺐으면 재밌겠다.
아, 절대 못 뺏어요. 아, 근데 50%는 좀 빡셀지도?
몇 명 죽여야겠는데 그냥.
자, 이제 갑니다. 넌 뒤졌다! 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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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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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! 아, 내 피! 아, 누가 먹었어? 하나씩만 먹어. 아껴 먹어야 된다고, 이거. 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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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. 이걸 뺏는다고? 아, 암만 해봐라. 진짜 뺏을 수 있으면 뺏어봐. 피 없을 때 살짝 이제 스킬 아껴놨다가 피, 피, 피 뽑아주시고. 뭐야, 이미 끝났네, 이제? 자, 보내버렸고요. 아, 50% 좀 힘들겠는데. 50% 먹으려면은 사실 마지막 아드 남겨놨어야 되는데. 아, 괜찮아? 여기서 한 명 죽어라. 그럼 잔혈 51%다. 아덴을 미리 모아놨쥬. 쭉 갈라고. 어, 뭐야? 갈라고. 어, 뭐야? 아니, 씨발, 뭐야? 여기서 한 명 죽어라. 와, 아니, 버그 아니에요. 점멸 썼는데 왜 제자리에 있어? 아니, 점멸을 썼는데 왜 제자리에 있냐고. 아,
나이스!
아니, 근데 그래도 잔혈 뜰 수도 있어. 안 뜨나? 봐봐요. 아, 근데 아깝다. 아, 그냥 무조건 잔혈이었는데. 이래도 저 말을 무시해? 와, 세다.
안녕하세요.
아니 근데 버서커님은 진짜 이거 35% 맞추셔야겠다, 그쵸? 35% 아니면은 요즘엔 취업도 잘 안 돼가지고, 그쵸? 아니 3,000원은 조금, 네, 너무 싸지 않나? 만드는데 2만 골인데. 아, 4,000원은 내야지 인간적으로. 안 하면 나 이거 만들고 분해하면 돼. 그렇지, 이게 맞죠. 40% 찍어야죠 님들. 이거거든. 혹시 3관문 미션이라도 다시 주시면 안 될까요? 3관문 잔혈 미션. 잔혈 힘들긴 해요. 이 조합상 강강강 조합이긴 하거든요. 그리고 저 무기 19강이에요.
아, 그럼 22강 찍으시든가.
조용히 하세요.
라자람에서 한 번 더 콜.
라자람에서 형님 정확히 어떤 거죠? 잔혈포당 1,000원이요? 오케이, 확인이요.
아, 라자람 가면 19강 무기가 22강 되냐고?
그런 거 없어도 돼. 소서는. 소서리스는 신이야. 제가 소서로 방송에서 잔혈 행동을 거의 요즘에 잘 안 했는데 소서는 잔혈 행동하면은 그냥 신이에요, 신. 못 이김.
카운터 빼시나요?
카운터 안 뺍니다. 에이, 별 뭘로 보시고. 2번 4번 지금 허우적거리는 중. 저는 5stack이죠. 데미지 25% 증가 중인데 님들은 없쥬? 뚱 3억 5천만. 뚱 3억. 뚱 3억 2천만. 아니 도화가님 10,000개만 너무 까는 거 아니야? 양계장이요?
우리 구벌한테 왜 그래?
도화가님 혹시 커마 직접 하신 거예요?
네.
아 그래요? 아 인베대 예쁜 커마도 많은데 참. 하나 다운 받아드릴까요? 농담입니다.
아, 5시도.
아 39%입니다.
미션 성공.
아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 쳐주잖아 소서. 호감형 소서.
죄송합니다, 유유.
왜? 못 들어왔어 설마? 잡을 수 있어요. 괜찮아요. 난 존나 세거든. 저달. 나이스. 잡았구요. 오.
Oh, yes.
자, 됐습니다.
고생이 많아.
아유, 고맙습니다. 4억! 3억! 아, 이제 왜 올라가, 얘. 상관없죠, 근데? 여기 넘어질 거니까. 오. 크리! Good.
아, 진짜 지랄하지마 또. 제발! 아, 또 죽었어. 아씨. 나올 때마다 뒤지냐? 다음.
인기님 혹시 바드 팔찌 상담 가능하신가요? 시간 되실 때요.
바드 팔찌 상담할 게 있나? 양노 비수 응원 뜨면은 제일 좋은데. 팔찌를 뭐 바꿔도 솔직히 상관없을 것 같아요. 특신에 만화회수 팔찌 그냥 기본 옵션으로 달려있는 거 있거든요. 그걸로 바꿔. 아니면 뭐 양노비수 응원 특화 대신에 떠도 좋고. 16돌이 떠서 운 좋게 고대 보고 어떻게 가야 될지 고민 중이었다. 근데 저것도 솔직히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게 인갑 2를 줘야 되잖아. 절구 3, 인갑 2, 전문이 3, 각성 3, 급타 간다 쳐. 최마증 넣으면 되잖아. 뭐가 문제야? 진짜 모름. 그냥 저렇게 가시면 돼요. 구동 뭐 안 가고. 구동 넣으라고 했다고요? 아가리에 구동을 넣어버려. 아니면 흑화해가지고 그냥 극특 바드 세팅하죠. 딜 그렇게 좋아하면은 그냥 극특으로 가자. 극특으로. 님 지금 페온 있어요? 이거 1골드에 올려줄까? 이거 1골드 근데 뭐 얼마 안 할걸 원래 자체가? 아니에요. 제가 살 수 있어요. 왜 바두들은 말투리 다 그렇죠? 약간 뭐랄까 좀 죄송한데 어떤 느낌이냐면 아니에요 제가 살 수 있어요 하면 어때요? 지금 바로 존나 역겹죠?
개패고 싶네요.
제가 딱 그래요. 솔직히 이제 뉴비 하는 거 좋아 좋은데 뉴비가 뉴비지 애새끼는 아니잖아요 솔직히. 맞잖아. 뭐 7살짜리 어린애가 아니잖아. 근데 왜 하는 짓거리가 7살짜리 어린애처럼 퇴행을 하냐고요. 몰입을 하는 건가? 그 캐릭터에?
아니에요. 제가 살 수 있어.
다리털 복슬복슬 났으면서 왜 자꾸 퇴행하냐고. 나는 뉴비 때도 뭐 없었는데. 제 뉴비 영상 보면은 이관문에 처음에 올라갔다가 이제 도끼 떨어지잖아요. 파티원 그 이펙트 다 꺼놔가지고 나한테만 떨어지는 거야. 왜 나야? 왜 나만 때려 이 개새끼야! 알고 보니까 다 때리는 거더라고요. 내 뉴비도 재밌었지.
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뽕뿅 뽕뾰로로로 크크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오랑 똥똥루룽.